삼삼 정책을 전하면은 여러분들의 고민이 싹 사라져버려요. 거짓말 아니야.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약을 주는 거야, 보약. 삼삼 정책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뭐가 없어져요? 허경영의 삼삼 정책을 생각하면 미래 걱정, 고민이 싹 사라져요. 맞죠? 아니, 혼자 있는 독신이. 지금 독신 시대가 많죠? 혼자 있는 독신이 고독해 안 해요? 아니, 이 혼자 있는 독신이 고독하겠죠? 이 고독한 것을 갖다가, 고독한 게 나중에 뭐가 와요? 고독한 것이 뭐가 온다고? 우울증이 오겠죠? 우울증이 올 때 우울증이 오는 이유를 아는 사람 손 들어봐요. 우울증이 오는 이유. 그러니까 정신과에 수천 년을 다녀도 의사는 그것을 알려줄 수가 없어요. 모르니까. 모르니까. 알겠어요? 그럼 의사는 뭘 주냐? 약. 약. 약 주겠죠? 마음이 편안해지고 잠이 오고 신경 안정이 돼서 잠이 오죠? 그런데 그 다음날 보면 피부는 1%가 나빠져 있어. 그 다음날 또 약을 먹으면 또 1%가 나빠져 있어. 점점 나빠지겠죠? 왜? 정신 안정제 들어있지, 스테로이드 뭐 들어있지, 여러 가지 들어있겠죠? 그러니까 인체는 다운되는 거야. 점점 화장을 안 먹어. 그다음 나중에는 음식도 안 먹게 돼. 알겠죠? 그러면 우리가 사람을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데는 하늘의 법칙을 지켜야 돼, 안 지켜야 돼? 그러니까 이 고독에 우울증이 오는 원인은, 우울증은 나를 생각하기 때문에 오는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나의 우울증의 진짜 약은 연민이에요. 불쌍히 여길 연. 알겠죠? 남을 좀 불쌍히 생각한다. 불쌍하게. 에? 불쌍하게 생각한다는 건 뭐가 불쌍하냐? 불쌍하게 생각하는 거야. 에? 연민. 에? 이 연민. 남을 불쌍히 여기고 그 불쌍한 것을 위해서 근심해 주는 거. 불쌍히 여길 연, 근심할 민. 그냥 남을 연민한다. 알겠죠? 그런데 우울증은 뭐에서 온다고요? 자기를 생각하기 때문에 오는 거야. 알겠죠? 우리 뇌는 편안해지고 가만히 있으면 뇌 산소 소모량이 더 많아져. 잡념 속에 포위되어 버려요. 그래서 일요일 하루 쉬고 나면 월요일 몸이 더 피곤해. 차라리 월화수목금은 안 피곤한데 일요일 날 하루 쉬고 나면 왜? 이틀 놀고 나면은 야, 내 책상이 없어지는 거 아닌가? 휴가 갔다 오라. 휴가 갔다가 올 때쯤 되면 머리가 더 복잡해져. 야, 내 책상이 달아나 버리는 거 아닌가? 딴 사람이 젊은 애가 차지하는 거 아닌가? 아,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우리는 노는 동안에 노는 것이 더 피곤한 거예요. 차라리 일할 때는 잡념이 없어요. 맞아, 안 맞아? 뭐 접시라도 닦고 막 이래 할 때는 시간만 생각해. 야, 내가 몇 시에 나가야 된다. 아, 나 시간을 얻어야 돼. 나 이거 빨리 끝내야 돼. 어? 퇴근 후에는 뭐 할 거야? 뭐 이런 생각 단순한데 이걸 그냥 노는 사람은 오만 잡탕을 다 생각하게 되겠죠? 그러니까 내가 잡탕을 생각하다 보니까 뇌가 어떻게 됩니까? 에너지 소모가 심해지겠죠? 심해지면서 우울증이 오는 거야. 내 말 이해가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상을 하는 걸 조심해야 돼. 센치 않은 사람한테 가서 명상을 하면 위험해. 알겠죠? 머리가 온통 복잡해지는 거예요. 온통 복잡해지면서 면역이 떨어져. 피가 뇌로 가가지고 뇌에서 한 80% 뇌에 들어가는데 80%의 에너지를 내가 써야 돼. 에너지를 내가 써버려. 그래서 보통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는 내가 에너지의 80%를 써버리고 내가 뭐 일을 할 때는 뇌는 에너지를 많이 안 써. 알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허경영을 생각해버리면 삼삼정책을 봐버리면 머리 복잡한 게 있어 없어? 싹 날려버리는 거예요. 싹 날려. 싹 날려. 응? 허경영을 본 사람이 사후를 걱정하는 자가 있다면 그 자는 미친 사람이에요. 미친 사람이에요. 왜? 여러분과 똑같지 않은 자가 나타난 걸 처음 목격했어요. 맞아, 맞아요. 응? 맞아, 맞아.
배당금당을 이 당명도 거지 같은 배당금당을 만들어 나왔다니까 배당금이 뭐냐 이렇게 물어. 그죠? 그러니까 배당금당이 제일 좋은 게 당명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른다는 거, 국민들이. 맞아, 맞아. 배당금 하면은 순금을 주는 당이다. 간단하게 이야기해. <laughs> 금을 배당해 준다 그냥 이래. 아주 쉽잖아요. 금덩어리를 배당받는 당이야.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아요. 아니, 금덩어리를 왜 배당해 주냐? 두 부부가 결혼해서 65세가 넘으면 노인수당이 70만 원. 맞죠? 아, 노인수당 70만 원 나오죠? 65세가 되면은 70만 원이 나와. 그죠? 그 다음에 노인수당이, 국민배당금이 150만 원 나오죠? 그러면 얼마야? 220이 나오죠? 그런데 장가 안 간 40살짜리, 43살짜리 아들, 딸이 있다? 얼마요? 300만 원 나오죠? 그러면 이 사람들이 220이니까 440이죠? 여기 300이 나오면 740이죠? 1년이면 약 1억 되죠? 10년이면은 얼마며? 허경영을 찍었을 때는 돈 100억을 포기하는 거와 똑같아. 허경영을 안 찍을 때. 이게 자기 집만 이거지. 자기 삼촌, 사촌, 자기 집안, 처갓집까지 계산하면요. 허경영을 안 찍으면 1년에 손해보는 것이 10억이야. 내 말 이해갑니까? 자기 친구까지, 친구, 어려운 친구, 맨날 나한테 와서 손 벌리는 친구들 계산해봐. 맨날 뭐만 있으면 나한테 와서 손 벌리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런 걸로 나가는 돈도 사람들이 많아. 그거 친구까지 싹 계산하면 허경영을 찍으면 100억이 들어와, 1년에. 안 찍으면 내 주변 사람들이 100억을 날려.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.